경포 쪽에 이제 아시는 분이 저렴한 땅 나왔다고 해가지고 구입한 땅이 있었는데요. 제가 판매할 때는 한 10배 가까이 올랐었습니다.
10배요?
그 땅을 이제 분할해서 팔아가지고 그 나머지 부분에 이제 펜션을 지어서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시기 이후여서 펜션들 거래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판매를 하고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전체 부지는 한 3,000평 되고요. 고양이 마을로 사용하고 있는 데는 한 1,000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 객실은 지금 8동 운영하고 있고요. 총 들어간 비용은 한 13억 정도 들어가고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희 바깥에 개별 바베큐장하고 노천탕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 바깥도 있구나.
따로 바베큐 즐기실 수도 있고 노천탕 준비돼 있어 가지고 여름에는 찬물 받으셔서 시원하게 하실 수도 있고 겨울철에는 따뜻한 물 하시면서 피로감을 푸실 수도 있습니다.
1박에 대략 요금이 어느 정도예요?
평일은 30만 원이고요. 주말은 지금 40만 원 정도로 돼 있고 주말은 예약률이 거의 100%, 평일은 한 50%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녕. 냐옹.
고양이 집사 체험이라고 해가지고 고양이 처음이시거나 익숙하신 분들 모두 다 고양이랑 하룻밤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준비해서 진행 중입니다.
채널 출연 기념으로 좀 이벤트나 혜택 같은 게 좀 해주실 수 있는 게 있나요?
그러면은 저희가 무료 숙박권을 몇 장 정도 제공해 드릴까 하는데 어떠실까요?